안 보입니다, 규원이. 그렇게 해보면.
아, 이거 조금 무서운데.
한꺼번에 확 부어야 돼.
전혀 폭발을 안 합니다, 이거.
어?
와!
생각했던 것보다 별론데?
야, 빼, 빼, 빼봐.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여기 손
안 내면 진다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아!
여기를.
뭐 하는 건데?
해서 멘토스 꺼내, 여기. 빨리. 빨리 꺼내.
5초 안에 꺼내기.
자, 안 내면 진다.
가위바위보.
빨리.
찾았다.
나 해볼게.
같이 넣어.
으아! 야!
아, 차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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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봐.
오! 오! 아, 누나, 누나, 그만. 진짜. 그만, 그만. 멘토스, 콜라 이런 거.
한 잔씩 마셔.
<laughs> 아니, 엄마 유통기한 지난 걸 어떻게 마셔?
유통기한 안 지났으면 마실 거야?
<laughs> 마셔야지. 빨리 멘토스 빼!
마실까? 하고 마셔. 안 좋아.
죽진 않은 것 같은 배 아파.
핥아봐. 핥아봐.
맛있어.
근데 차가워 우리가 손 넣었어.
우리 이거 밟아볼까?
아니.
아, 입구가 좁았어야 된다.
뭐야? 야, 이게 뭐야?
야, 뭐가 멘토스가 막 나와.
피트에다 넣으니까 폭발하던데.
어디다 넣으면요?
1.8리터짜리가 큰 거죠.
손 시려워. 현수도 이제 손 씻고 가자. 이제 성민하고.